예, 이십이 학년도 구월달 이십일 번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음, Flicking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건데, 일단 그 여기를 읽어도 답을 맞출 수 없잖아. 아니, 뜻을 알아도 답, 답을 맞출 수 없잖아, 그지? 일단 그 빈칸처럼 빈칸은 something이다. <coughs> 어떤 리더가 독특하게 유일하게 배치되는 하도록, 그지? 그러니까 다음을 읽고 이거지. 어, 리더들이, 그지? 하도록 배치된 것이 뭐냐? 그게 네모란 얘기, 네모. 그러니까 다음을 읽고 리더들이 해야 될 일이 뭐야? 리더의 역할. <clears throat> 그러면 <clears throat> 리더가 들어간 문장이 답일 확률이 높을 거 아니야. 근데 리더가 여러 번 나오지도 않고 딱 한 번 나와. 여기 리더 보여? 그래서 이 내용과 같다고 보면 되겠지, 그지? <clears throat> 자, 갈게. 자, it becomes 리더의 일이다. 뭐가? 가주어 진주어, 가주어 진주어. 뭐가 진주어야? to부터 끝까지. <clears throat> 조건을 만드는 것이 리더 일이다. <clears throat> 어떤 조건? 전체에 좋은. 뭐함으로써? 강, 어, 강화함으로써 간헐적인 이따금씩의 상호작용. 그죠? 이따금씩 상호작용이라는 건 때때로 중단되는 상호작용 이런 뜻도 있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때때로 중단되는 또는 뭐 때때로 간헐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상호작용을 enforcing함으로써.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서 이따금씩의 상호작용은 뭐야? 혼자 했다, 상호작용했다, 혼자 했다 이거잖아, 그지? 협력과 협력과 혼자 하는 일이 겹친다 그 말이지. 다시 뭐라고? 협력과 혼자 하는 일이 반복되는 거. <clears throat> 심지어 언제? 사람들이 그것을 선택하지 않아도. 이, 이거 요거지. 간헐적인 상호작용. 스스로 힘으로 선택하지 않았어 않았을 때도 그것을 처벌처럼 보이지 않게 하지 않고. 그러니까 같이 하다가 너 혼자 해. 그러면 처벌 받잖아. 여럿이 하는 여럿이 협동하다가 너 혼자 해라. 그럼 그 처벌 받잖아. 그지? 처벌처럼 보이지 않게 하는 거야. 다시 <clears throat> 간헐적 상호작용, 간헐적 협력, 협동을 했다 안 했다 하는 거야. 근데 간헐적이란 말은 뭐라고? 때때로 중단이 되는 또는 때때로 일어나는. 그 때때리 때때로 중단되는 상호작용, 때때로 일어나는 상호작용 뭐 상관없어. 그래서 어쨌든 여기는 <clears throat> 상호작용 즉 협력과 어떤 혼자 하는 일이 독자적으로 하는 일이 뭐다? 합쳐진 것이다. 이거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선택지 읽어보면 이 협력이잖아. 협력이잖아. 그룹 프로젝트 협력이잖아. 셋 다 똑같아. 다시 <clears throat> 협력을 금지하는 뭐야?
물리적 장벽이나 그룹의 규범을 깨는 거. 그지? 협력을 금지하는 걸 깨는 거니까 협력하란 얘기고, 삼 번 격려하는 거 사람들한테 헌신하도록 더 많은 시간을 온라인상의 콜라보레이션 협력에 협력하란 얘기지. 오 번 <clears throat> 요구하는 거야. 뭐 집중하도록 그들의 관심을 어디 그룹 프로젝트에. 그러니까 일, 삼 번은 똑같아. 다 협력하라 그 얘기야. 그럼 답은 이 번이면 사 번인데 사 번은 뭐야? 환경을 조성해라. 어떤 더 높은 생산성이 요구되는. 그 요거만 읽었을 때 리더 역할은 뭐라고? 협력과 <clears throat> 혼자 하는 일이 공존하게 하는 거지. 근데 뭐란 얘기야? 이따금씩 하게 해라 이거야. 이따금씩. 그러니까 두 가지 언급된 게 뭐야? 이 번밖에 없어. 그지? 사람들한테 함께 하는 거, 협력을 멈추고 그리고 뭐 하는 거야? 혼자 일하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따금씩 간헐적이란 말은 여기서는 때때로 중단되는 상호작용으로 봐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거. 맞아? 그러니까 일단 다른 게 답이 안 돼. 오케이? 그렇게 풀면 되고요. 처음부터 해볼게. <coughs> 자, collaboration, right, 협력의 협동의 스위치를 flick이란 말이 뭐지? 때리는 거야. 확, 확 때리는 거지? 탁 때리는 거. <clears throat> 그럼 끄다 스위치를 때리면 킬 수도 있고 꺼질 수도 있잖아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끝까지 아까 답이 나왔으니까 그럼 여기서 말하는 flicking은 뭐가 되는 거야? 상호작용. 다시 간헐적 때때로 중단되는 상호작용, 중단된 협력이니까 이건 어디에 더 가까울 것 같아? Flick이라는 것은 스위치를 끄는 거에 가깝겠지. 그것은 바로 something 어떤 거야? 리더가 유일하게 자리매겨진 하도록, 그지? 배치된 그러한 것이다. 그러면 리더가 할 일은 flicking the collaboration right switch를 <coughs> 끄는 거지. 다음. 왜냐면 several obstacle 몇 개의 장벽이 장애물이 길 위에 서 있어. 자발적으로 혼자 일하는 사람들의 길 위에 서 있다. 뭐, 이 사람들을 방해한다. 그러면 여기서의 장애물은 뭐가 되는 거야? 협력. 대립 개념 누구야? 자발적으로 혼자 일하는 사람. 그러니까 이 결론 얘기하면 지도자 하는 일은 협동을 못하게 하고 혼자 일하게 둬라 그 얘기야. 그지? 가볼게요. For one thing, 그 한 가지는 뭐냐? 그 장애물의 한 가지는 뭐냐? <clears throat> Being left out of the loop. 어떤 고리, 모임 밖으로, 그지? 남겨지는 두려움이야. 그 뭐지? 상황을 모르는 뜻도 있고 핵심 구성원이 아닌 거. 그러니까 상황을 모른다는 핵심 구성원이 아니라는 않게 된다는 거 뭐야? 두려움. 그것이 그들을 붙어 있게 한다. 그들의 enterprise, 어떤 기업의 사회적 그 미디어. 그지? 기업의 소셜 미디어 속에 <clears throat> 왕따 당하는 게 싫으니까, 고립되는 게 싫으니까. 자, 두 번째 하위 개념, 장애물의 하위 개념. 자, 아는 것, what their teammate, 그들의 teammate가 what 무엇을 그들의 teammate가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. 나 말고 여러 사람들이 하는 거 알고 있으면 그런 센스, comfort, 안정감을 주고, 그지? 편안함과 안정감을 준다. Because 왜냐면 사람들은 adjust, 그들의 자신의 행동을 adjust 할 수 있어. 적응할 수 있어. 어떻게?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. 그룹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. 그지? 자꾸 그룹에 맞춘단 말이야. 혼자 안 하고. 그지? 그러니까 장애물은 뭐다? 고립이 두려워서 그룹 속에 있는 거, <clears throat> 다 집단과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거. 이 두 가지가 다 obstacle, 장애물. <clears throat> 위험해요. 뭐가? To go off. 조직을 벗어나서 벗어나서 스스로 힘으로 혼자서 뭔가 노력하는 거야. 새로운 뭔가를. 어떤 새로운 뭔가냐? 아마도 성공하지 못할, 시작부터 성공하지 못할 그런 거. <clears throat> 다음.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까지 잠깐 보면 아까 첫 문장에서 이제 이게 문제점과 해결책이 동시에 나와버렸거든. 문제점을 뒤집은 게 해결책이 되고, 그지? 장애물이 장애물이 혼자 하는 걸 방해한다니까 해결책은 장애물을 없애라. 혼자 하게 둬라. 그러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혼자 하게 둬라. 장애물을 없애고 혼자 하게 둬라. 이 번 답이 나오지. 바로 나오죠. 여기서도. 그지? 위로 번 나오긴 해. 자, 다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쪽 파트 노란색은 뭐가 되냐면 협업을 해라. 응? But 그러나 바뀌지? 비록 it feels reassuring. it 가주어. 그지? 그것이 느, 어, 그것이 느낀다. reassuring 뭐? 안심시키는 것. 그지? 뭘 안심시켜? 다시 한번. 비록 <clears throat> 느껴지지만 안심시켜지는 것이 느껴져. 가주어 진주어. 다시 안심 뭐 개인들이 hyper connected 과잉으로 연결되는 것이 되는 것이 다시 가주어 여기 진주어할게. 개인들이 의미상 주어 과잉으로 <clears throat> 연결되는 것이 안도감을 주지만 같이 있는 거 협업하는 게 좋지만 better 더 좋은 것이다. 조직에게는 만약 그들이 주기적으로 go off 떠나서 벗어나서 조직을 조직을 벗어난다는 걸로 봐야지. 그리고 생각을 해. 그들 스스로. 그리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만들어. 그지? If not quite immature. 성숙한 건 아닐지라도. 그지? 그렇게 빨간색을 하라 그 얘기야. 아까 뒤에는 해볼까? 자.
가주어. 그것은 리더의 일이다. 그게 뭐냐? 진주어. 만드는 거야, 조건을. 어떤 조건? 좋은 조건 전체에게. Enforcing. 강화함으로 강요함으로써 강화함으로써 간헐적 이따금씩 일어나지 않는 이따금씩 또는 발생하는 그러한 <clears throat> 상호작용 협력을 얘기해. 비록 심지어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았지만 그 이따금씩의 인, interaction을 스스로 하- 선택하지 않았지만 또 그것이 그 간헐적 상호작용이 처벌처럼 보이게 하지 않으면서. 그지? 간헐적으로 일어났다는 건 간헐적으로 중단이 됐다는 거, 발생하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다. 음, 그래서 오답률이 이 위였고 음, 많이 틀렸단 말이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노란색의 영과 빨간색의 영이 대립이긴 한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빨간색 영역을 한번 볼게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요거 혼자서 자발적 일한다. 빨간색이지? 혼자 일하는 거. 이렇게 기업가가 할 일이 혼자 일하게 빨간색 하게 하라 그야. 노란색 말고 빨간색 하게 해라. <clears throat> 여기만 치면 뭐가 된다? 여기만 빨간색이지. 혼자서 하는 거. 또 뭐 있어요? 여기도 빨간색이지. To go off. 스스로 조직을 벗어나서 새로운 뭔가 하는 거야. 응? 출발부터 즉시 성공할 것처럼 보이지 않는 새로운 뭔가를 하는 거야. 다음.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빨간색 구역이니까 요거도 빨간색이 되고요. 그지? 이렇게 여기까지. 이해가? 다시. <clears throat> 노란색의 영역에서는 빨간색이 아니다. 빨간색의 영역에서는 노란색이 아니다. 그지? 노란색이 중요하지만 뭐 이렇게 나간 거지. 됐어요? 응. 맞습니다.